너무너무 기분이 좋은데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랬지 내가? <laughs> 저희 오늘 왜 이래요? 아까 진호 친구의 춤을 본 이후로 약간 멘탈 붕괴라고 하죠, 여러분? 지금 약간 그 상태가 됐는데 다시 한번 정신을 추스리고 뭘 불러야 할지 한번 우리 상의를 해볼까요? 여러분 듣고 싶은 노래 있어요? 어떤 거? 어? 파리파리. 저 파리파리가 다비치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곡이죠? 이 노래가 되게 유혹이 많았던 곡인 거 아세요, 여러분? 대리운전 회사에서 Give me a call 한번 쓰면 안 되냐고 되게 많이 연락을 받았던 곡인데 웃기려고 한 건데 안 웃겼다. <laughs> 좀 이럴 때 멤버가 도와주고 이래야지 어쩜 이렇게 가만히 있을 수 있어요.
진짜 안 웃겼습니다.
미안합니다. 자, 여러분 마지막 곡이에요. 이렇게 조금 아쉬워하면 우리가 섭섭하잖아요. 여러분 아쉽게 다시 한번.
사랑과 전쟁 할 때보다 더 크게 따라 불러주실 거죠?
네! 그러면
Give me up. 네, 파리파리 들려드릴게요.